핵심 요약. 김건희 강사 지원 시 학력 기재한 뉴욕대 오일 프로그램의 서울대 위탁 맞춤형 프로그램 인정. 민주당 정일영 의원, 일부 비공개됐던 당시 연수 시간표도 전부 공개. 오일간 오전 수업만 진행. 오후에는 한국 교수들과 토론, 뮤지컬, 방송사 견학. 정일영 의원, 외유성 과정을 학력으로 기재. 윤에게 이게 공정인가 묻고 싶다. 국민의힘, 사실관계 확인 중. 수료증 정상적으로 발급된 연수. 강의 시간만으로 재단 불가. 국민의힘 윤석열 대선 후보의 배우자 김건희 씨가 과거 안양대와 수원여대의 겸임교원으로 지원할 당시 이력서상 학력란을 기재해 논란을 일으킨 오일간의 미국 뉴욕대 연수는 기존 뉴욕대 프로그램이 아닌 이에 따라 별도 학력으로 기재할 수 있는 경력이 아니라는 지적에 더욱 힘이 실릴 전망이다. 서울대가 별도의 위탁 과정을 거쳐 계약해 만든 프로그램으로 확인됐다. 또 당시 시간표 전문을 입수해 확인한 결과 해당 과정은 오전 수업만으로 진행됐던 것으로 나타났다. 오후 시간의 현장 견학을 제외하고서도 강의가 아닌 대부분 국내 교수들이 진행한 소감 공유 및 토론 시간으로 채워졌던 것으로 추가 확인됐다. 이십삼 일 더불어민주당 정일영 의원이 서울대학교의 김 씨가 수료한 과정이 뉴욕대가 정식 개설한 과정인지 물은 결과 서울대는 문화콘텐츠 글로벌 리더 지엘에이 해외연수 과정에 포함되어 있으나 계약을 통해 뉴욕대에 위탁한 맞춤교육 과정이라고 답했다. 뉴욕대에 정식 개설된 강좌 프로그램이 아닌 서울대의 요청에 따른 과정이라는 설명이다. 앞서 김 씨는 지난 이천육 년 서울대 지엘에이 제이 기에 오 개월간 참여했고 그해 시월 이십삼 일부터 이십칠 일 사이 오일간의 뉴욕대 연수를 다녀왔다. 견학에 가까운 오일뿐인 서울대 해외 연수 프로그램이었지만 김 씨는 이천십삼 년 겸임교원을 위해 안양대에 접수한 이력서에 서울대 지엘에이 내용은 뺀 채 이천육 엔와이유 스턴 스쿨 엔터테인먼트 미디어 프로그램 연수라고만 적었다. 서울대 자체 프로그램에 포함된 오일간의 해외 연수 프로그램을 별도의 학력인 것처럼 기재한 셈이다. 이에 더해 김 씨가 학력란에 적은 뉴욕대 연수 프로그램의 내용마저도 대부분 견학 등 비, 비, 강의 시간으로 채워졌던 것으로 추가 확인됐다. 이에 따라 겸임교수 자리를 따내기 위한 학력을 허위 기재한 것 아니냐는 논란은 계속될 것으로 보인다. 정 의원이 서울대로부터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김 씨의 뉴욕대 연수 중 뉴욕대 콘텐츠 전문 과정인 스턴 스쿨 교수들이 진행한 수업은 오일간 삼십 분의 휴식 시간을 포함해 오전 아홉 시에서 열두 시 삼십 분까지만이었다. 나머지 오후 수업 대부분도 wrap-up과 브로드웨이 뮤지컬 관람, 방송국 투어 등 견학 코스로 채워졌다. 그것도 하루에 두 개 정도였다.
하지만 당시 연수를 함께 했던 이들에 따르면 wrap-up 강의 역시 서울대 소속 교수가 진행하는 소감 공유 및 토론 시간이었다고 한다. 프로그램 시간표 상 wrap-up 강의 담당 교수명도 Professor 팡리 등으로 기재돼 있었다. 이들은 당시 현장 인솔과 서울대 문화콘텐츠 글로벌 리더 지엘에이 과정을 맡은 서울대 경영대와 사회과학대 교수들이었다. 강의 시간표에 따르면 wrap-up 시간은 한 시간씩 네 개와 세 시간짜리 한 개로 견학을 제외하면 오후 시간 대부분을 차지했다. 세 시간짜리 wrap-up 시간은 연수 마지막 날 연수증 수여식 시간을 제외한 오후 시간 전체를 채우기도 했다. 견학과 wrap-up 시간을 뺀 나머지 오후 강의도 뉴욕대 교수들이 아닌 산업계 인사초청 강연과 뮤직 비즈니스 포럼 정도였다. 정 의원은 서울대 지엘에이 과정의 일환으로 열린 뉴욕 방문에서 엔와이유 스턴 교수진이 제공한 강연은 오 일간 오전에만 열렸던 것으로 확인된다라며 실제 시간 비중으로 따져도 엔와이유 교수진의 수업보다 브로드웨이 쇼, 관광명소 방문 또는 당시 지엘에이 과정 해외 연수 인솔을 한 서울대학교 교수와의 소통 비중이 훨씬 더 많은 것이라고 지적했다. 그러면서 정 의원은 이를 엔와이유 학력 경력으로 사용할 수 있는지 심히 의문스럽다며 이런 외유성 과정을 학력 또는 서울대학교 지엘에이 과정과 별개의 연수 이력으로 사용하는 것이 괜찮다는 것이 윤석열 후보 측의 공정위 개념인지 되묻고 싶다라고 비판했다. 다만 한 국민의힘 관계자는 정식으로 수료증이 발급된 연수 과정이라며 몇 시간 수업이 있었고 없었느냐가 연수를 판단하는 기준은 될 수 없다고 반박하기도 했다. 이에 대해 국민의힘은 아직 사실관계 확인 중에 있다는 입장을 밝혔다.